안녕하세요. 성북명인에서 동성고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동성고 국어 전문가 송현정 선생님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 고등학교 올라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우리는 일 학기에 학교 시험 중간과 기말 두 번의 시험을 치렀고요. 그리고 삼월에는 전국 모의고사도 한번 치렀어요. 이제 여름방학도 얼마 안 남았고요. 벌써 팔월 이십삼일이면 개가, 개학을 하는데 이제 이 학기 시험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오늘 동성고가 시험이 어떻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학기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동성고는요, 음, 시험이 어렵지가 않아요. 이게 문제예요. 어렵지가 않다는 게 되게 문제인데 최대한 교과서 안에서 많이 나오고 그리고 아주 어렵지 않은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한두 문제만 잘못 쓰거나 실수하게 되면은 등급이 엄청 떨어지게 돼요. 그래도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 올해는요, 시험 난도가 그전에 비해서는 조금 올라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교과서에서 아주 촘촘하게 문제를 내는 거에는 그 스타일에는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잠깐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 학기에 준비해야 할 것인데, 자, 우리 일 학기에는 주로 현대문학과 그리고 현대문법이 아주 크게 차지하고 있었다면은, 자, 이 학기는 중세의 문법과 고전의 시가, 고전 문학이 아주 큰 틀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이따가 어, 이 학기 어, 중간고사 범위는 살짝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작년의 범위예요. 자, 작년의 범위를 보시면은요, 우리 중간고사가 어때요? 일곱 개의 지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에 중세 문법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일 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조금 범위가 작지요. 다섯 개의 지문과 그 다음에 현대 문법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동성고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중간고사, 이 학기 중간고사를 조금 늦게 봐요. 자, 늦게 보는 만큼 이 학기의 범위가 어, 좀 많고요. 그러면 늦게 보니까 당연히 기말고사는 다른 학교들보다 어, 대비할 수 있는 기간이 많지가 않겠죠. 그래서 기말고사의 범위는 중간고사에 비해서 조금 적어요. 원래는 이 동성고가요, 중간고사의 범위가 되게 많기 때문에 내신 개강을 조금 일찍 해서 우리 친구들이 촘촘한 부분까지 그리고 그 어렵다고 하는 중세 문법까지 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어, 필요합니다. 자, 동성고의 우리 출제 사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동성고 같은 경우는요, 학교의 그 교과서, 우리 천재박 교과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천재박 교과서에서의 이 세부 내용 출제가 굉장히 많은 빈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학생들이 잘 못하는 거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정리하고 다 알고 있는 요 세부 내용에 아주 취약하거든요. 세부 내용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도 역시 서술형. 세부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고, 자, 그것과는 별개로 또 글로 풀어 쓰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서술형은 실제로 써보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어요. 그래서 서술형을 쓰는 연습을 우리가 수업 중반 넘어가서는 우리 수업 시간 안에도 서술형을 이렇게 써야 돼 라고 항상 연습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서술형 진도 범위 안에 있는 거에서 나올 만한 것들은 따로 쓸 수 있게 대비가 필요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요. 서, 역시 서술형인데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서술형이 약하긴 한데 그런데 제가 동성고의 서술형은 굉장히 많이 맞췄어요. 좀 잘 집어냈거든요. 그래서 저희 친구들이 서술형에서 어, 감점을 받은 친구들 물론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배웠던 거 나왔어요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어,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로 수업 시간에 했던 필기들 안에서 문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이 문제는 문학 개념어와 관련된 문제예요. 우리 동성고 친구들 어, 기본적인 문학 개념어에 관한 게 항상 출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명심을 하고 수업 중에도 문학 개념어에 대한 건 이루어지지만 평상시에도 우리 친구들을 어, 공부를 계속 시키기 위해서 이번 방학에는 문학 개념어로만 이루어진 책을 따로 배부를 해서 학습을 시키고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요. 음, 외워야 하는 것들이에요. 제가 세부 내용이라고 이렇게 달아놓긴 했지만은 어느 정도 외웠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 남학생들이 가장 약한 것, 외우는 것. 자, 외우는 것 제가 이번에는 어, 기간을 조금 길게 잡았어요. 내신 대비 기간을. 자, 팔 플러스 일로 잡았거든요. 왜 길게 잡았냐면은 음, 외우는 거를 조금 집중을 하려고 해요. 나올 만한 것들을 제가 다 뽑아서 써보고 이렇게 촘촘하게 한번 학습을 시켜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동성고가 음, 자, 재작년? 작년에 비해서 일 학년의 시험이 아주 살짝 어려워졌는데 그 어려워진 부분이 문학이 아니라 문법 부분에서 되게 어려워, 어려워진 문제들이 조금 많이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우리 이 학기에도 중간고사의 중세문법, 그 다음에 기말고사의 현대문법, 문법 요소가 들어가는데 여기에 나오는 문법들을 아주 쉬운 개념, 개념부터 다 외워서 어려운 개념까지 다 학습을 시키는 게 제 이번에 목표로 삼고 있고요. 그것이 반드시 필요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랑 이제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과 함께 시험지를 맞춰본 결과 아, 이렇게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잠깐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짧지만 굵게 얘기할게요. 자, 동산고, 동성고 이 학기 중간 그리고 기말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제가 아까 첫 시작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 학기의 기본은 뭐다? 큰 틀은 중세 문법과 그리고 중세, 중세 문법과 연관된 고전 시가예요. 아이들이 이 고전 시가 같은 부분이, 부분에서는 어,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이 내용과 연결 지을 수 있는 보기나 선택지에서 어, 다른 외부 작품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음을 알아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 어휘의 의미나 그리고 이러한, 이러한 자연물들이 어, 어떠한 상징성을 지니는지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외부 작품이 나와도 맞출 수 있게끔 자, 그렇게 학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요. 교과서 범위가 문학과 문법이라고 제가 올려놨잖아요. 어, 문학에서 현대문학 어, 중간고사 현대문학 일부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고전 시가가 들어갈 거예요. 자, 문법은 중세 문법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문법에 관련돼서는 프린트가 좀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문학 외부 작품이라고 하는 거. 자, 고전 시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고전 시가와 연계되는 외부 작품이 두 문제 정도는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동성고 친구들을 위해서 만드는 자료들인데요. 자, 내신비책과 내신비책은 우리 친구들의 자습서 개념이에요. 해설서예요. 그리고 내신혁명이라고 하는 건 문제집인데 이거는 문제의 난도에 따라서 일 호부터 최대 칠 호까지 아마 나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내신비책이라고 하는 거, 자, 우리 친구들이 서답형, 서술형 쓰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친구들 이 서답형, 서술형 연습을 시키기 위해서 만든 게 내신비책, 내신비책이고요. 그다음 내신 족보나 자, 시크릿 파일이나 복습 테스트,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 나가는 것들이 이만큼이 다 한꺼번에 나가게 되고요. 자, 이거는 저희가 함께하는 자, 자습서, 그 다음에 같이 보는 모의 기말고사. 저희가 시험을 보기 한 전주쯤에는 시간을 재고 학교에서 보는 이런 시, 시험처럼요. 모의 중간고사, 모의 기말고사 이런 거를 봐서 실전에서도 충분히 떨지 않고 잘 볼 수 있도록 미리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제 수업의 특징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느 학원에서나 복습 테스트는 봐요. 그런데 저와 함께하는 복습 테스트는 누적이에요. 즉 일 주차에 배웠던 내용을 한 오 주차 정도 가면은 아이들이 많이 개념을 많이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일 주차에 배웠던 개념도 오 주차에도 나오고 육 주차에도 나오고 앞부분의 내용을 계속 누적 복습 테스트를 실시를 해서 아이들마다 많이 틀리는 부분이 아주 취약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자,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이 따로 나갈 거고요. 자, 수업 피드백 문자는 어, 오늘 수업을 무엇을 했고 다음 주에서는 무엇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모님들과 함께 제 수업 상황을 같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클리닉 영상은 뭐냐면은요. 이번 주에 배웠던 내용 중에 중요한 것, 그리고 문제 어려운 것들을 제가 풀이하는 영상을 다 찍어서 매주 아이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매주 클리닉 영상은 따로 제공을 할, 이거는 수업 영상이 아니에요. 제가 따로 찍는 클리닉 영상이거든요. 자, 매주 클리닉 영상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질의응답은 제가 새벽 두 시까지 아이들과 함께 카톡으로 하고 있습니다. 복습 영상은요, 수업을 내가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복습 영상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복습 영상 무료로 다 제공이 되고요. 관리 희망자, 어, 마음으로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내 몸이 따라주지 않는 친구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거 이 관리는 뭐냐면 어, 저는 스스로 공부를 하고자 하는데 할 수가 없어요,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을, 그러한 친구들 미리 신청을 받아서 제가 과제를 뭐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나눠가지고 분배해서 이 과제를 풀고 이 푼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고 이렇게 일 대일 개별 관리를 하는 것이고요. 관리 음, 관리를 희망을 하시면은 미리 신청을 하시면 제가 다 맞게 그렇게 양 조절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매주 복습 테스트와 학생 기록 그리고 매주 테스트 결과까지 다 학부모님들과 공유를 할 거고요. 자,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개별 문자와 그 다음에 수업 안내 문자까지 다 부모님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로 저희 아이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주고받은 내용들이고요. 자, 이런 게 바로 수업 영상, 그리고 이게 제가 말씀드린 테스트 아니요, 클리닉이요. 매주 보는 클리닉. 클리닉 영상을 따로 제공을 해 주어서 자, 문법이나 또 문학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은 아이들 문제풀이나 주요 개념을 한 번 더 찍어서 제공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험을 보고 난 뒤에 그냥 끝나지 않아요. 그 시험이 어떠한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고 앞으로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인지 기출에 대한 분석과 대비 방향까지 다 제시해서 부모님들께 문자를, 어, 문자로 보내드리고요. 저는 어, 성북명인에서 동성고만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동성고 일, 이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자, 수업 시간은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주말에 왜 수업을 잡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주말은 우리 영어나 수학이나 아니면 탐구나 굉장히 많이 지쳐 있지요. 그래서 월요일에 학교 끝나고 수업을 하고 있고요. 자, 내신 개강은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에 하겠습니다. 자, 시간 문의는 학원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팔월 이십육일 내신 기강 첫 주차에 우리 동성고 친구들 모두 같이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어 강사 송현정이었습니다.